혼자 힘으로 못 일어나고 있는데
아가씨, 저 좀 도와주실 수 있나요?
노숙자처럼 보이는데 어딜 만져. 바빠 죽겠는데. 오늘 진짜 재수 없네.
무시당한 할아버지는 다시 일어나 보려는데 실패를 하고
저기요, 저 좀 한 번만 일으켜 세워주세요.
도와줘요. 내가 왜요? 도와주면 돈 줄 거예요. 돈도 없어 보이구만.
하지만 기분이 좋아 보이는 여자는 할아버지를 발견하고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제가 부축해드릴게요.
드디어 자리에 앉게 되었네요.
고마워요. 죄송하지만 저 앞 빌딩까지만 좀 밀어다 줄 수 있을까요?
네, 당연하죠. 할아버지 이 건물 말씀하시는 거 맞죠?
고맙습니다, 아가씨.
아니에요. 저도 이 빌딩에서 투자 미팅이 있어요.
그래요? 저 때문에 늦겠어요. 빨리 들어가세요.
몇 층 가시는 거예요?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아니에요. 덕분에 잘 왔습니다. 빨리 미팅하러 가세요.
네, 먼저 가볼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
미팅 장소에서는
약속 시간이 지났는데 왜 아직도 안 오는 거야?
시간 약속도 못 지키는 애한테 무슨 투자를 해요? 그냥 없이 진행해요.
우리 삼십 분이나 기다렸잖아요. 그냥 시작해요.
그럼 시작할까요?
바로 그때
죄송해요. 오다가 일이 생겨서 제가 좀 늦었어요.
자, 이제 세 분 다 오셨으니 각자 사업 소개해볼까요?
저는 서울대 나왔고 이미 회사 두 개 매각했어요. 에이아이 헬스케어 플랫폼인데 삼 년 내 흑자 예상이 됩니다. 오십억 투자 요청드려요.
저는 실리콘밸리 출신이에요. 메타버스 commerce로 글로벌 시장 노리는데 저희 회사에 투자하시면 최소 수익 십 배 이상 보게 해드릴게요.
제 계획서 먼저 보세요.
아니, 제가 먼저예요.
두 분 좀 조용히, 마지막 분은요?
면접관님, 저는 사실 고졸입니다.
하하, 고졸이 여길 왜 왔어?
대학도 안 나온 애가 투자를 받으러 와. 부끄러운 줄도 모르네.
저는 어머니가 화장품 가게 하셔서 어릴 때부터 자연스럽게 배웠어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화장품 공장에서 칠 년 일했고요. 그런데 오십 대, 육십 대 여성분들 화장품은 정말 없더라고요. 요즘 화장품은 다 젊은 사람만 생각해요. 우리 어머니 같은 분들도 예뻐지고 싶으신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개발했어요. 민감한 피부도 쓸 수 있고 가격도 착한 화장품이요. 오억만 있으면 생산 라인 갖추고 온라인 판매 시작할 수 있어요. 저는 대박 나려는 게 아니라 우리 어머니 같은 분들께 진짜 도움이 되고 싶어요.
모두 훌륭하신데요. 하지만 저희 회사는 학력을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바로 그때 아까 그 할아버지가 들어오는데
잠깐만.
회장님, 언제 오셨어요?
마지막 분, 정말 훌륭한 발표였어요. 고객의 진짜 니즈를 정확히 아시는군요. 이번 투자는 당신께 하겠습니다. 오억 전액 투자하고 매출 오르면 추가 투자도 하죠.
감사합니다, 회장님.
말도 안 돼요. 우리 같은 사람들을 놔두고 저런 고졸한테 투자하시다니요.
불공평해요. 요새는 에이아이가 대세라고요.
학력도 중요하고 경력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인성이 더 중요해요. 두 분, 저 낯익지 않으세요?
아까 그 휠체어?
노숙자가 회장님?
맞아요. 두 분은 나를 노숙자 취급하며 외면했죠. 하지만 이 아가씨는 투자 미팅 늦을까 조마조마했을 텐데도 낯선 할아버지를 정성껏 도와줬어요. 그게 진짜 사업가의 마음입니다. 저는 이런 마음씨를 가진 사람이 사업을 해야 성공할 수 있고 함께 일하는 직원들의 마음을 잘 보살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회사는 당신에게 걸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의 의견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